습기에 강한 친환경 내외부 겸용 수성 퍼티 숲으로 퍼티 워셔블. 외부용 퍼티를 쓰기엔 너무 비싸고 내부용 퍼티를 쓰기엔 물 때문에 불안한 곳이라면 숲으로 퍼티 워셔블을 추천드립니다. 숲으로 퍼티 워셔블은 내부용 퍼티 대비 내수 성능을 높였기 때문에 습기에 장시간 노출되어도 쉽게 부풀거나 떨어지지 않습니다. 외부용 퍼티 대비 더 우수한 연마성으로 외관을 매끈하게 만들기도 더 편리하죠. 화장실, 베란다, 다용도실 등 습기에 자주 노출되는 실내라면 숲으로 퍼티 워셔블을 강력 추천합니다. 기능성과 편리성을 모두 갖춘 숲으로 퍼티 워셔블. 작업자와 사용자 모두의 만족을 채워드립니다.